자, 여러분. 자, 자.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나, 나한테 얼굴. 자, 여러분, 아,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laughs> 지금 네이버 브이앱 자체가 약간 좀, 좀, 회신이 좀 고르지가 못하대요. 그래가지고, 어, 약간 조금 지금 방을 다시 폭파했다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음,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이 있는 거죠. 네, 여러분 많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자, 계속 문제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하트는, 어, 하트는요, 이제 아까 전에 그 오만 집계된 데에서 플러스에서 계속 할게요. 네, 여러분. 네. <laughs> 예. 자, 어쨌든 자, 지금 이제, 자, 정답. 자, 문제 일단은, 자, 보여주시고요. 자, 문제 계속 갑니다. 자. 자, 문제는 계속 갑니다. 자, 이 정답이 무엇일까요? 네. 자, 자, 정답이 뭘까요? 네, 여러분. 네. 자, 정답! 나왔습니다. 네, 정답 나왔습니다. 네. 아, 이거 참 많은 분들이 정답이 고려장이라고 하는데, 네, 고려장 아니었습니다. 네. 사실 고려장이 또 실제로 했던 것도 아니래죠. 그게. 네. 오히려 일본에 있던 풍습이었죠. 그게. 자, 정답은, 어, 무등산. 네, 정답은 무등산이고, 구사칠공님께서 맞추셔주셨습니다. 네. 네, 무등을 태우고, 네, 산에 가고 있죠. 무등산. 네. <laughs> 네. 어, 이게 지금 화면이 갑자기 세로가 됐네? <laughs> 이게 왜 갑자기 세로가 됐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세로로 보는, 또 세로로 보면 또 새로운 맛이네요. 또. 그죠? 네. 자, 여러분. 계속 그러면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좀 이해해 주세요. 지금 약간 회신 상태가 좀 고르지가 못해요, 지금. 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정답이 뭘까요?
자, 조금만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자, 여러분. <laughs> 뭐? 뭐?
수능 치기 전.
수능 치기 전? <laughs> 왜 갑자기 울어서? 자,
하트 삼십 남았어요.
하트 삼 초 남았다고요?
네.
잠깐, 나 음악 생각 안 했는데. 자, 네. 정답이 나왔습니다. 네. 참, 이게 정답을 맞춘 사람도, 맞춘 분도 참 씁쓸하고, 내는 저도 씁쓸합니다. 네. 네, 일사공팔 님께서 맞추셨네요. 정답은 크리스마스. <laughs> 네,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정답은. <laughs> 이거를 맞추고 공감하는 게 더 슬퍼. <laughs> 누구야? 김풍의 크리스마스라고 쓴 사람. 응? <laughs> 아, 네. 아, 아, 저 술 마시는 게 아니라요. 감기에 걸렸어요. 네. 감기에 걸려가지고 제가 몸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뭐야, 그 알고 보니 액션 스타는 오늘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오늘 액션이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계속 그림으로 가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는 할 수 있어요. 네. 자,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여러분, 뭘까요, 문제가? <laughs> 네, 좀 쉬운 문제였죠? 네, 네. 공팔삼공 님, 정답은 심형탁. 네. 네. 뚜치빠치, 뚜치빠치, 뚜치빠치 뽀치, 뚜치빠치 뽀치 빼치. <laughs> 아, 저 그 노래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갑니다. 정답이 벌써 나왔어요? <laughs> 아니, 이거는 어떻게 정답이 이렇게 빨리 나와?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누가 당, 당, 해보신 분 아니에요, 이거?
지금 엄청 많이 났어요.
엄청 많이 왔어요, 정답이? 네, 정답이 엄청 많이 왔답니다. 네. 아, 이게 쉬, 문제가 쉬웠나 보다. 아, 네. 네, 정답. 네. 이삼오육 님, 이삼오육 님. 네, 정답은 보이스피싱. 네.
네. 네, 보이스피싱. 어떻게 이것만 가지고 보이스피싱을 맞추죠? 그냥 핸드, 그냥 돈 뽑는 걸 수도 있잖아, 그냥. 네, 아, 전화기 들고 있으니까. 아, 보이스피싱이라고 딱 맞췄나 보네요. 여러분, 에이티엠에 서는 순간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항상. 네. 이게 보이스피싱인지 아닌지. 네. 여러분들.